안녕하세요. 무료 사주 알림이 성격분석 티비입니다. 1974년 2월 1일생부터 2월 5일생의 성격 분석을 시작해보겠습니다. 2월 1일생 계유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자기 자신을 개성있게 꾸미기를 좋아한다. 외모. 겉으로는 화려해 보여도 내면으로는 고독과 우울함이 있다. 여리기의 보호 본능을 자극한다. 암기력과 기억력이 좋다. 이성에게 인기 있는 매력이 있다. 팔자의 오행에 화의 기운이 있다면 실행력이 좋다. 직업으로는 안정적인 직장이 좋다. 월급쟁이. 조용한 성격이라도 본인 주장이 강한 편이다. 남 의심을 잘하고 성격이 이중적이다. 무엇인가 새로운 것을 잘 진행한다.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부모의 일을 물려받기는 힘들다. 부모의 일을 물려받기는 힘들다. 안정적으로 쌓이는 재물복이 있고 재물로 발생하는 스트레스를 조심해야 한다. 상황 파악이나 통찰력이 좋다. 부담스러운 사람과 자주 엮이는 걸 조심해야 한다. 표현 능력이 탁월하고 지능이 높아 재능을 인정받게 됨. 재물이 뜻대로 쉬모이지 않고 손실을 보는 일이 잦음. 2월 2일 생 갑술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타인에 대해 연민을 잘 느끼고 봉사심이 있다. 욕심과 허세가 강하다. 통찰력이 있고 두뇌 회전이 빠르다. 투기성이나 한탕주의를 노리는 기질이 있다. 이성과의 인연이 좋다. 자기 사업 운이 있다. 말솜씨가 되게 좋으나 어눌한 경우도 있다. 키르거나 기우는 일도 직업적으로 적합, 교육 축양. 남타들 잘하는 성향이며 조직이나 직장운은 약하다. 재물복이 있는 편, 돈 벌 기회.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부모가 하는 일에 관심이 많은 편은 아니다. 부모가 하는 일에 관심이 많은 편은 아니다. 생활력이 강하고 가끔 쓸모없는데 돈을 낭비한다. 자존심과 반항심이 강하다. 복잡한 연애를 하는 편이다. 모든 경쟁력에 강하고 활동력이 좋다. 실력은 좋으나 권위적일 때가 있다. 2월 3일 생 을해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이성을 만날 기회가 많다. 변화를 좋아하고 가만히 있지 않고 많이 돌아다닌다. 움직임이 많아 항상 바쁘다. 직장에서 승진하고자 하는 의지가 남들보다 강하다.
부질없는 걱정이 많은 편이다. 중요한 순간에 결단력과 실행력이 없다. 끈기와 배짱이 약하다. 속이 깊고 과묵함. 통솔력이 있고 모든 일에 의욕을 보임. 한번 분노하면 절제가 안 되며 극단적인 폭력으로 이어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함. 타인과의 공존보다는 경쟁을 해서 압도해야 한다는 생각을 할 수 있음. 끈기와 인내가 깊어 재물운이 있지만 명예나 권위를 더 추구함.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부모 혹은 조부모로부터 물려받을 재산을 기대하기 어렵다. 부모 혹은 조부모로부터 물려받을 재산을 기대하기 어렵다. 상황 파악이나 통찰력이 좋다. 개인주의적이고 폭력적이다. 인간관계에서 남들보다 이별이 잘 생기는 편이다. 귀인의 도움을 받는다. 재물복이 좋다. 2월 4일 생. 병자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구설수를 조심해야 한다. 이성관계가 복잡한 편이다. 가식이 없고 표현 능력이 좋다. 친화력이 좋아 처신을 잘한다. 융화를 잘함. 대인관계가 원만한 편이다. 무엇 하나에 꽂히면 매몰되듯이 몰두한다. 헤어나오기 힘듦. 밝은 모습을 보이기에 어딜 가나 환영받는다. 베풀기를 좋아한다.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타향살이 혹은 여기저기 돌아다닐 가능성이 있다. 타향살이 혹은 여기저기 돌아다닐 가능성이 있다. 자존심과 반항심이 강하다. 고독이나 의존을 조심해야 한다. 임기응변이 강하고 스스로 성장하는 경향이 있다. 굴러들어온 호박처럼 뜻하지 않은 행운이 일생을 따라다님. 과시하는 성격이 강하여 가진 실력을 다 발휘 못함. 2월 5일 생. 정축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온화하고 표현력이 강하다. 재물 집착 강하다. 부지런하나 경솔할 때가 있다. 사람이 똑똑해도 냉정한 편이다. 남들이 잘 모르는 본인만의 취미가 있다. 성실하지는 않지만 하나에 꽂히면 열중하는 스타일. 진취력이 높은 성향은 아님. 돈 관리 능력이 탁월, 자기 돈은 무조건 움켜잡는다. 겉으로는 돈 욕심을 내지 않지만 속으로는 돈에 대한 집착이 있음. 겉으로는 느긋해 보여도 내면으로는 마음이 허하고 외로울 때가 있다. 융통성이 있는 모습을 보이지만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이며 이면은 다를 수 있다. 자기 편, 가족, 소속된 조직, 얘는 엄청 잘한다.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윗사람으로부터 안정적인 지원을 받는다. 윗사람으로부터 안정적인 지원을 받는다. 개인주의적이고 폭력적이다.
문서운이 있는 편이다. 자기 표현 능력이 좋다. 사물에 대한 이해 빠르고 두뇌명석함으로 인해 경쟁력이 강하다. 역경에 분투하는 기상 강하다. 신속한 행보로 빠른 성과를 나타냄. 이번 편 영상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사주를 해석할 때 주로 천간희기운과 사주 내 십성에 집중해서 봅니다. 이를 통해 개인의 기본적인 성향을 파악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으며 오행의 양과 음기운, 그리고 다른 오행과 만났을 때의 상호작용 같은 부분은 깊게 다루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 해석은 간결한 방향으로 진행됩니다. 만약 좀 더 복잡하고 섬세한 오행 간의 관계나 다양한 요소들을 포함한 해석을 원하신다면 다른 채널이나 가까운 철학관에 방문하셔서 직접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이 더욱 도움이 될 것입니다. 제 채널에서는 최대한 쉬운 해석을 전달하는 데 집중하고 있으니 이 점 참고 부탁드리며 편안한 마음으로 시청하셨길 바랍니다.